네, 안녕하십니까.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. 병원이 가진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? 병원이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이제 NGT 기법이라는데 포스트잇으로 우리 병원의 가장 큰 문제를 적으세요라고 해서 병원들마다 많이 해요. 그러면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가 뭘 것 같아요? 예, 가장 큰 문제가 사실 내부 갈등이에요. 내부 갈등. 되게 원장님들이 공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아마 병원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. 작은 병원이나 큰 병원이나 내부 갈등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많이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이 문제를 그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? 라고 다시 물어보잖아요. 그럼 이제 다들 적어내요. 근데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도 거의 일치해요. 뭘 것 같아요? 바로 결국은 소통을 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와요. 결국 우리가 내부 갈등의 원인은 소통의 부재로 발생을 해요. 소통의 부재로 발생을 하니까 우리가 소통을 잘 만들어내면은 결국 내부 문제를 풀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결국 이거의 어떤 문제가 그러면 왜 메디컬은 발생하는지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첫째, 메디컬의 특성상 우리가 보통 제가 관리자들이 조직에서 관리자들의 업무롤에 상당히 많은 50% 정도를 소통 업무로 써요. 그런데 병원은 특성상 관리자나 원장님들이 전부 다 직무에 들어가 있잖아요. 소통을 많이 하고 싶어도 많이 할 시간이 없다. 이게 우리의 어떤 근무 특성을 이해하셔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뭐가 생겨요? 소통이 적어지니까 갈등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. 소통의 부재, 갈등이 생기겠죠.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병원들은 갈등이 없는 조직이 많지는 않을 정도로 많아요, 사실은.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어요? 가능하면 소통을 만들어내야 되겠죠. 그러면 이 문제를 좀 더 풀어낼 수 있어요. 갈등의 문제를. 그리고 이제 병원 근무 특성상 또 어떻게 돼 있죠? 뭐 간호팀은 간호, 뭐 물리치료는 물리치료, 모든 진료과가 그쪽에 라이센스 있는 그 전문 집단이 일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업무 크로스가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집단 이기주의라고 하는데 본인의 과만 이해하고 대변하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사실 모든 업무가 협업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 안에서 이제 다른 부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거기서 또 갈등이 많이 생겨요. 업무 특성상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런 소통이 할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를 먼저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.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? 그럼 제가 또 어떻게 해결할까요? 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소통을 뭐 언제 어떻게 할까요? 라고 이제 또 질문을 하면은 이것도 전부 다 거의 비슷하게 일치해요. 뭐예요? 병원은 소통을 나눌 시간이 아주 정해져 있어요. 많지가 않아요. 언제 할 수 있어요? 아침에 10분, 20분. 그리고 점심시간에 30분 정도가 다예요. 왜냐하면 진료 시간에 진료가 막 바쁘게 돌아가잖아요. 사실 대부분 환자들이 막 쭉 뭐 몇 명 있는 게, 몇 명만 오는 게 아니라 계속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근무 시간에 소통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. 그리고 원장님들도 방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하면은 딱 점심시간, 그리고 아침 오픈하기 전에 10분 내지 20분.
그래서 병원은 짧고 굵게 소통을 해나가는 게 매우 중요해요. 그러면 점심시간에 제가 최근에 한 병원도 점심시간에 관리자 미팅을 한 달에 한 번은 하셔라. 그리고 점심시간에 관리자들한테는 그 부서원들 팀 미팅들 뭐 일주일에 한 번은 해라. 뭐 이런 것처럼 점심시간을 잘 활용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. 그리고 전체 소통하는 것들은 아침에 10분에서 15분을 알차게 이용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시간을 가장 잘 쓰는 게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이런 소통을 정기적으로 하셔야 돼요. 근데 보통 제가 이제 문제를 풀어보세요 하면은 뭐 매주 월요일 날 아침 10분 티타임을 갖는다, 이런 솔루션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이런 것처럼 그냥 소통이라는 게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은 한 번 발생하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갈등과 문제는 이 업무를 하다 보면 계속 생기는 거예요. 소통의 문제로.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한 번만 생기고 싹 사라지는 거면 좋지만 계속 발생하니 정기적으로 계속 소통을 해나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매주 한 번이 됐던 매주 두 번이 됐던 일정을 정확히 두고서 정기적으로 소통을 해나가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소통에 대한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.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가 왜 생깁니까? 말하고 싶은 거를 머릿속에 정리하는데 빠져나가죠. 또 입으로 나가는데 언어로 나갈 때 빠져나가죠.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듣는 거를 귀로 들을 때 막 이것저것 듣다 보면 또 빠져나가죠. 그리고 또 생각을 정립할 때 다른 각자의 생각이 있으니까 또 빠져나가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통할 때 실제적으로 알아듣는 거를 한 40% 정도 알아듣는다고 해요. 그러면 사실 내가 어떠한 말을 전달해 줄 때 상대가 열심히 듣고 있어도 40% 정도밖에 이해를 못한 거죠. 뭐 그러면 우리가 30, 40% 이해한다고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세 번을 얘기해야지 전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소통에 대한 어떤 이 말을 했는데 상대가 못 알아들을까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해요. 우리 구조상 어쩔 수 없이 빠져나가는 내용이 많다는 거예요. 소통의 한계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전달하는 사람이 저는 3번 정도 전달을 해야 된다라고 항상 얘기를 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전달하고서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? 피드백 체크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고, 피드백 체크라는 게 뭐예요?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주세요. timely가 있어야 되죠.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날 12시에 제가 다시 한번 이걸 했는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사전에 한번 더 체크하면서 혹시 생각을 잊었거나 잘못 들었거나 한 거를 다시 checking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소통에 잘못된 소통이라든지 서로 차이, 다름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소통을 하는 방식을 우리가 좀 바꿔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. 네, 제가 병원에 지금 문제들을 거의 20년 동안 풀었잖아요. 가장 큰 문제는 사실 내부 갈등 문제다. 내부 갈등 문제는 병원에서는 어쩔 수 없는 어떤 그 하나의 요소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우리가 소통이 부재하기 때문에 구조상.
그리고 최대한 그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, 정기적으로 미팅하거나 소통하거나, 우리 구글 같은 데는 업무 소통도 있지만 일주일에 한 번 산책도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은 개인적 소통 시간도 좀 잘 갖고 업무 소통 시간도 잘 갖는 이런 정기적인 소통을 잘 만들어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원장님들이 저한테 물어봐요. 관리자들이나. 소통을 얼마나 해야지 직원들하고 올바른 건가요? 라는 질문을 합니다. 네, 소통은 병원은 제가 구조상 소통을 암만 많이 해도 부족하다라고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병원은 다 진료와 업무에 들어가기 때문에 암만 많이 하려고 해도 부족하다. 그 얘기는 뭐예요? 가능한 충분히 많이 하셔라 라는 얘기예요. 그래야지 조직에 오해가 없이 조직을 잘, 조직의 비전에 맞춰서 핵심 가치에 맞춰서 잘 꾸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병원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 그 갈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